그러니까 요즘 세상엔, 과거에는 그냥 말 몇 마디 그냥 딱 행색이나 딱 이런 거 봐도 옛날에는 너무 티가 났어. 얘라 이거 양아치다. 옛날에는 옛날에 얼마나 옛날에 얼마나 사람 판단하기 편했는 줄 아세요? 정보가 없으니까 정보가 없으니까 말 딱 세 마디 네 마디만 나눠보면 학력을 바보도 알 수 있었고, 아, 이 사람 대학 나온 사람이다. 아, 이 사람 진짜 중학교도 못 나온 사람이다. 바로 알 수 있었고, 그리고 뭐 행동 거지나 뭐 이런 걸 봐도 아이고, 몰상식한 사람이다. 아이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다. 너무 쉽게 판단할 수 있어, 옛날에는. 옛날에는. 진짜예요. 그래서 옛날에는 어느 정도 보편적 기준이 되게 심플했다. 근데 요즘은 그런 거 갖고, 아, 이거 좋은 사람이다. 믿을 수 있는 사람이다. 친구해도 되는 사람이다. 연인해도 되는 사람이다. 결혼해도 되는 사람이다. 이거 알기 쉽지 않아. 왜? 다 착해 보여. 전반적으로 사회적인 문화의식이 성숙됐기 때문에 그걸 갖고 사람을 판단하기 쉽지가 않고, 특히 머핀이처럼 <laughs> 예? 더듬이를 중절수술 당한 분들, 이, 이, 잘 모르겠어요. 여자는 다 이쁘고 착하지 않나요? <laughs> 이렇게 바라보는 분들을 위해서 기준을 하나 제시를 해야 되겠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포인트는 그겁니다. 여러분들 친구를 만나고 연인을 만나고 배우자를 만날 때 왜 만나세요? 친구를 만나는데, 야, 너 요즘 누구랑 뭐, 저, 뭐, 뭐 영철이랑 같이 다닌다면서 맨날 같이 다닌다면서 영철이가 친구 된 거냐? 어, 영철이가 친구야. 어, 너 원래 너 혼자 지내고 이런 거 좋아하지 않았냐? 원래 근데 왜 갑자기 또 친구 만들고 그래? 또 나이 먹어갖고 사회생활 하면서 그랬더니, 아, 그러면 술 누구랑 먹냐? 술을 혼자 먹으면 재미없잖아. 술을 같이 먹어줄 사람이 있잖아. 술을 같이 먹어줄 사람이 있어야지. 그래서 친구한 거야. 근데 걔 내 친구야. 영철이 내 친구야. 베, 둘도 없는 베프야. 나하고 술 먹어주잖아. 라고 얘기하면 그걸 친구라고 한 얘기할 수 있느냐? 저쪽에서 영철아 모르고 온 거 그럼 이게 누구야? 그럼 어, 그 술 같이 먹어주는 그 도움이야? <laughs> 접객 도움이야. 알코올 접객 도움이야? 이렇게 얘기를 해야죠. 맞잖아요. 그렇게 얘기야 저, 말이 되는 거죠. 알콜 접, 알코올 접객 도움이라고. 여기서 무엇이라고, 무엇을 알 수가 있느냐? 그걸 누군가를 비난하기 이전에 우리부터가 어떤 사람을 만나서 친구, 뭐 동료, 연인, 배우자 이런 걸 할 때 물어보란 말이에요. 자기한테 먼저. <clears throat> 자기한테 물어. 친구하려고? 자기한테 물어보라. 친구하려고? 응. 그럼 뭐 하려고? 물어보세요. 친구하려고 뭐 하려고? 이렇게 물어보세요. 연인 하려고? 뭐 하려고?
그때 어쩌면 우리 스스로도 사회적 매너라는 측면에서 보면 착하고 좋은 사람일 수 있지만 실제로 그렇게 관계적인 측면에서는 착하고 좋은 사람이 아닐 수 있다는 측면을 우린 생각을 좀 해봐야 됩니다. 의외로 상명학에서 얘기하는 상명학이란 뭐 학문이 뭐 많은 철학적 가르침을 담고 있긴 하지만 한 문장으로 줄이면 되게 심플하죠. 상명학이란 사람, 관계, 사랑을 이 세상에서 자기 인생에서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의 학문, 그게 상명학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친구, 연인, 배우자를 선택하고 뭐 그런 교제, 만남, 이런 접촉을 이제 시도할 때 거기에 관련해서 대단히 많은 착각이나 판타지를 가질 때가 많아요. <clears throat> 사실은 우리 중에 상당수는 왜 만나냐 물어보면 아주 간단하게 뭐 하려고 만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뭐 하려고. 우리가 워낙 사회적으로 이러면 안 된다, 저래야 된다, 도덕적인 교육들, 사회적인 매너적인 교육들을 많이 받고 자라다 보니까 우리가 본성적으로도 착한 사람이라고 믿기 쉬운데 사실은 수많은 여자, 수많은 남자들은 친구, 연인, 결혼의 목적에 있어서 뭘 하려고 만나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훨씬 더 대다수예요. 그 아이가 야구를 하고 싶고 야구하려고, 야구할 사람, 야구할 사람, 어, 너 그래, 너 나랑 오늘 친구하고 같이 놀자. 우리 친구, 우리 친구, 우리 야구할 사람 친구, 이렇게 하는 것처럼 상당수의 여자, 상당수의 남자들이 연애를 하면서도 그걸 하려는 목적으로 연애를 합니다. 그러니까 당신이란 사람, 당신이란 사람과의 관계, 당신이란 사람하고의 감정인 사랑, 그게 목적이다기보다는 그게 누구든 상관없이 어떤 사이든 관계없이 어떤 감정이든 관계없이 내가 하고자 하는 걸 하려고 사람이 필요하고 관계가 필요하고 감정이 필요한 것 뿐인 거죠. 이해되세요? 이해되시냐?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아까 복나님이 얘기한 대로 그런 부분을 발견할 때, 그런 부분을 발견할 때 자기가 하고 싶어하는 게 내가 못 들어줄 때, 뭐 상황적으로 못 들어줄 때도 있잖아요. 뭐 금전적으로든 뭐, 뭐, 뭐 체력적으로든 뭐 어떤 다른 부분하고 안 맞아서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고 친구고 연인이고 부부이긴 하지만 저 사람이 뭘, 뭐, 뭘 좋아하고 뭘 하자고 하는데 해달라고 하는데 나는 그게 좀 할 수가 없는 상황이거나 좀 적절치 못하거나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때 그 행위를 하지, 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하고 싶어하는 행위를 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나한테 보이는 관계적인 부분들의 정성, 또는 어떤 사랑의 감정들, 태도들, 행복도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보면 바로 알 수가 있어요. 바로 흔들려. 그게 바로 흔들려. 왜냐하면 목적 자체가 그 행위를 하는데 맞춰진 게 최초의 이 관계의 출발이었기 때문에 마치 이런 거랑 똑같으면 돼요. 어떤 분이 종교활동을 다녀. 교회에 다녀. 근데 교회에서 맨날 목사님이 전도해 오래. 어? 저기, 어? 청년부 그쪽에 새신도 오늘, 어? 새신자 몇 명, 몇 명 데리고 왔습니까? 한 명도 없나요? 광진구, 저기 광진구에서 한 명도 없나요? 아니, 이래갖고 어떻게 하나님의 그 말씀을 어떻게 역사하실 수 있겠어요? 이렇게 해갖고 누구라도 주변 학교, 직장 어디서 저기 새신자 데려오세요. 이래갖고 얘기해서 교회 가자, 교회 가자, 교회 가자 얘기했는데 교회를 안, 아니, 아니, 저, 아니 우리 집 부모님 너, 너 따라서 몇 번 교회 갔었었는데, 아, 나 좋긴 한데, 아, 내가 어떤 뭐 독실한, 솔직히 얘기해서 독실한 무슨 어때부터 무슨 종교 뭐, 뭐 교회고 천주교고 어딜 떠나서 애초부터 종교 쪽에 어떤 특별히 관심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냥 네가 좋아서 너하고 이제 어울리다 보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그 교회에 있다 보니까 교회가 어떤 것인가 궁금하기도 하고 뭐 들어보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간 건데, 사실 네가 얘기한 대로 막 어떻게 무슨 뭐, 뭐 아, 세미나를 같이 가고 뭐 이박 삼일 무슨 뭐, 뭐 성경 공부하라고, 아니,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그냥 대신 내가 너 뭐 교회 평소에 얘기하고 성경 말씀 얘기하고 하나님 말씀에서 뭐가 얘기할 때가 다 거부감 없이 받아들이잖아. 이런 얘기를 해서 아, 이 사람한테 계속 얘기를 해봤자 얘를 어떤 나랑 같이 교회를 다니는 어떤 같은 교회를 다니는 신도로 만들 수 없다. 신자로 만들 수 없다. 라는 것이 보였을 때 기존에 자기한테 보였던 정성, 태도, 행복도, 나랑 같이 있을 때 행복도 이런 것들이 달라지는 모습을 보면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그 부분을 확실하게 증거를 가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걸 발견하기 전까진 이 사람이 착한 사람인지 또 제대로 알기 힘들고요. 심지어는 나를 정말 좋아하는지, 우리가 서로 진짜 친구이거나 연인 사이거나 배우자인지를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대로 알기 힘들어요. 힘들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의 다른 대체적인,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뭘 하고 싶어하는 걸 들어줄 수 없음을 얘기하고 그런 다른 대체적인 부분을 얘기하고 다른 식으로 그 사람한테 행복하게 해주는 모습을 당신이 무조건 거절하거나 밀어내라는 뜻이 아니에요. 사랑의 본질은 뭐 누군가를 이렇게 관계적으로 이렇게 밀어낸다거나 뭐 컨트롤권을 지킨다거나 이런 어떤 뭐 일명 관계 게임, 권력 투쟁의 게임이 아니에요. 갑을 게임, 밀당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그럴 필요가 없고요. 상대방이 뭔가를 요구했을 때 자연스럽게 생긴단 말이에요. 뭔가를 들어줄 수 없는 상황이 생기면 그걸 충분히 설명을 하고 그걸 들어줄 수 없지만 다른 부분을 통해서 너를 네가 좀, 좀 섭섭해하는 부분을 메꿔주려고 이렇게 노력을 보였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방 부분이 자신이 요구하는 부분을 자신이 하고 싶어하는 걸 내가 나랑 같이 할 수 없거나 내가 들어주지 않을 때 그 부분이 해결이 안 되는 부분들을 살펴보면 그 사람이 진짜로 좋은 사람인지, 좋고 착한 사람인지, 서로가 믿었던 우리가 그런 사이인 게 맞는지, 그리고 당신을 정말 좋아하고 사랑하는 감정인 건지에 대한 본질적 부분을 확실하게 알 수 있고 그걸 받아들여야 돼. 믿고 싶진 않겠지만 사실은 그 사람들은 어쨌든 관계적으로는 좋은 사람이 아닌 거예요. 관계적으로는 좋은 사람이 아닌 거예요. 이걸 이해하면 관계적으로 어떤 사람과 함께하면 가장 행복하고, 아까 얘기한 뭐 소울님이 이야기하셨던 결혼 생활이 행복한 결혼 생활의 어떤 정서적인 느낌이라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올바로 이해할 수가 있죠. 기본적으로 관계적으로 남한테 폐를 안 끼친다고 착한 사람인 건 아니에요. 일본식 마인드죠. 이런 남한테 폐 끼치지 마라. 음? 이렇게 얘기하는 착함이라는 건 사회적인, 사회적인 배려 측면에 착한 거지, 너와 내가 친구, 연인, 부부 사이가 되는 데서의 착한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칭차의 진실이라는 게 있잖아요. 어떤 개념도 어떤 범주 안에서의 개념이 따로 있듯이 서로 친구, 연인, 배우자로서 좋은 사람, 착한 사람이냐는 별도의 착한 사람이라는 개념이 존재한단 말이에요. 거기서의 개념은 남한테 피해를 주지 않는다, 이게 아니고요. 건강한 학습 역량의 모습이 있는 사람들. 건강한 학습 역량의 모습이 있는 사람들. 즉, 건강한, 건강하고 행복한, 그래서 삶의 질이 높은 결혼 생활은 어떤 것일까요? 그때 부, 배우자로서 서로한테 느끼는 행복감이란 정서적 그 느낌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걸 아주 쉽게 표현해 드릴 수 있어요. 결혼해서 어떤 사람하고 같이 사는데 되게 행복해.
그러면 그 느낌이 뭐냐면요, 옛날에 어른들이 많이 표현했던 바로 그 느낌이에요. 부부는 서로 닮아갑니다. 그게 행복한 결혼 생활의 정서적 체감이에요. 서로 닮아가는 모습. 그리고 그와 비슷한 또 표현이 있다면 서로로 인해 자신이 변해가는 모습이 나쁘지 않고 때론 신기하고 즐겁고 그렇게 느껴지는 기분. 그게 행복한 연애 생활, 행복한 결혼 생활의 본질이에요. 그래서 사랑에 빠지면 달라진다고 얘기 많이 들으셨죠. 정말 사람이 사랑에 빠지면 이뻐지고 달라집니다. 그래서 티가 나요. 뭐 직장을 다니던 어디다 친한 친구였는데 어느 날 갑자기 막 조금 많이 달라진 것 같으면 우리도 그런 얘기죠. 야, 너 요즘 뭐 좋은 일 있어? 너 무슨 일 있어? 너 혹시 연애하냐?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정말 누군가를 사랑하고 그 사람도 좋은 사람이고 상대방도 좋은 사람이고 그 둘이 하는 연애가 되게 건강하고 질적으로 건강하고 아름다운 사랑이라면 당연히 그 사람이 약간 새로운 모습을 보이게 돼. 전에 있지 않았던, 혼자서 살 때는 별로 있지 않았던 새로운 모습이 발생하게 됩니다. 누구로 인해서? 당연히 여-, 새로 지금 교제하고 있는 연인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의 의지가 아니라 어떤 관계성으로 인해서 또는 누군가와의 감정으로 인해서 그 사람을 좋아하는 감정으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나한테 어떤 변화의 모습이 일어나고요. 그럼 내가 좀 뭔가 다른 평소에 나 같지 않은 모습, 나답지 않은 모습들이 일어난 거잖아요. 그런 모습들에서 나를 잃어간다. 내가 허물어진다. 나를 빼앗겼다. 침해당했다는 어떤 기분 나쁨이나 상처를 느끼기보단 이런 모습들, 이런 과정들, 이런 감정들이 왠지 아름답고 승화적인 감정으로 느껴지고 되게 감정적이고 행복하게 느껴지고 있다면 그게 가장 이상적인 모습이에요. 가장 이상적인 모습. 그래서 사실은 우리들은 나를 알아주고 나를 좋아해주고 나랑 잘 맞는 사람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친구 관계가 좋지 못하고 연인 관계에서 행복도가 떨어진다고 느끼지만 사실은 애초부터 연애하면 행복하고 행복 줄 사람, 결혼하면 행복 주고 행복 받을 사람이 따로 존재하는 거죠. 따로 존재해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사항을 하나하나 제껴가면서 점수 체크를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가장 첫 번째가 뭐냐? 독학파. 이 독학파는 정말 관계적으로 자기 만족도도 낮고요. 그리고 상대방한테 행복 주기도 힘들어요.